안녕하세요. 공구 알려주는 여자 공주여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화장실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지난 영상에서 제가 필터가 달린 요 샤워기 헤드 제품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오늘은 필터가 달린 샤워기 헤드 영상 이 탄으로 바로 이 세면대 전용 녹물 제거 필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기생충 이슈와 노후된 배관 속 녹물, 기타 이물질 때문에 바로 이렇게 필터가 달린 샤워기 헤드 제품을 많이 찾고 계시는데요. 그래서인지 요런 세면대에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 출시가 되었어요. 사실 요즘 같은 일상생활에서는 샤워보다는 이런 세면대에서 더 자주 손을 씻고 양치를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세면대 수전도 녹물 제거 필터가 더 필수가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제품을 열어보면 필터가 들어가 있는 본체와 교체 시 필요한 스패너, 그리고 연결나사 일곱 종이 한 세트로 들어있어요. 기본적으로 이 제품은 sediment 필터가 수돗물 속 녹물과 불순물을 제거해주고 일반 세면대 수전에 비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물이 절수된다고 해요. 또 이 본체를 자세히 보시면 더욱 촘촘한 초미세홀로 수압은 상승되고 부드러운 물줄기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나사식으로 손으로 돌려만 주면 누구나 쉽게 설치가 가능해요. 그럼 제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. 먼저 요 세면대 본체를 보시면 여기 물이 나오는 부분을 토수구라 하는데 여기 너트 부분을 요 스패너로 풀어주시면 돼요. 제가 지금 요 토수구만 풀었는데도 이 밑에 녹슨물이 떨어진 게 보이시나요? 확실히 이런 것만 봐도 요런 필터 제품이 요즘에는 필수인 것 같아요. 자, 토수구를 제거하셨으면 요 본체를 돌려서 끼워주시면 되는데, 만약에 이때 나사 부분이 안 맞는다면 이렇게 같이 동봉된 나사 칠 종 중 맞는 사이즈로 사용해서 맞춰 돌려주시면 되니 거의 모든 세면대 수전에 사용이 가능해요. 그러면 여기서 저희 집 세면대 수전에 맞는 나사를 끼워 볼게요. 맞는 나사를 이렇게 돌려서 고정시켜 주시고요. 이 안에 고무바킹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돌려만 주시면 교체가 끝나요. 그럼 제가 한번 물을 틀어볼게요. 확실히 수압이 부드러우면서도 강해진 것 같고, 또 이렇게 투명한 본체 안으로 sediment 필터가 보이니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세면대 수전은 이 필터를 좀 더 자주 교체하는 걸 권장해 드리는데, 보통 일 개월에서 이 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면 되지만 육안상으로 이 필터가 오염이 심하거나 수압이 급격히 약해질 때에는 새 필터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저희가 요 샤워기 필터로 교체한 게 거의 두 달이 되었거든요. 제가 두 달 된 요 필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새 필터와 비교해 봤을 때 확연하게 조금은 오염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? 세면대는 확실히 샤워기보다는 사용량이 훨씬 더 많다 보니 꼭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이내에는 요 안에 필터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필터 교체 방법도 역시나 간단한데요. 요 연결된 본체를 다시 풀어서 요 물이 나오는 쪽 부분에 투명 캡을 분리해 준 후 요 필터의 다리 모양, 즉 요 검정 부분이 위로 향하게 장착한 후 다시 조립해 주시면 되는데, 너무 세게 돌리다 보면 파손될 우려가 있으니 다 돌아갔다는 느낌 정도로만 돌려주시면 돼요. 또 이렇게 많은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제 생각에도 이제는 이런 필터 제품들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안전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이렇게 세면대 녹물 제거 필터 제품에 대해 알아봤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지금까지 공구 알려주는 여자의 공주였습니다. 안녕.